아이의 심장 소리에 울고 웃고 38주 동안 뱃속의 아이와 엄마는 하나의 생명체와도 같습니다. 탯줄로 연결돼 있기 때문이죠. 태아의 배꼽과 연결된 태반은 자궁벽에 만들어진 태아의 생명 유지 장치입니다. 태반을 통해 모체와 태아 사이의 물질 교환이 이루어지는데요. 엄마로부터 영양분과 산소를 받고 태아의 노폐물도 이 태반을 통해 배출되죠. 태반은 엄마의 자궁에 자리 잡은 아기 생명의 뿌리. 탯줄은 아기라는 꽃을 키워내는 줄기인 셈입니다.